나는 발버둥 치면서 계속 걸어가겠어. 헛! 허점! 급소를! 울어라, 거미여. 나와라! 타! 더 아름다웠어. 슈해였다면! 돌파한다! 잡아라. 궤도 난마! 헛! 허점! 멈춰라! 타! 감적이군요. 냉기의 화신이 되어 돌파한다!
괜찮습니다.
쉴 새 없이 팬다!
<laughs> 좋아. 모든 게 내 생각대로 됐어.
더스트! 죽여버리겠다!
저런, 괜히 열내지 마. 지금 내가 널 죽이면 슈브가 널 못 죽이게 되잖아.
슈브 씨를 그런 미끼로 유혹했겠다!
글쎄, 너도 비슷한 미끼로 유혹하면 쉽게 넘어올 것 같은데? 네 동생, 극권의 군주께서 내린 은총을 빼앗긴 바람에 얼음 기둥이 되었다며? 가엾어라. <laughs> 그런 동생을 구하기 위해 클로저가 된 거야? 클로저가 되어서 얼음을 녹일 수 있는 위상 능력자나 무기를 찾아보려고? 공교롭게도 여기 있는 나는 열풍을 다룰 수 있지. 어때? 네가 내 밑에 들어온다면 동생의 얼음을 녹여줄 수 있는데.
그건
땡! 시간 초과! <laughs> 방금 망설였지? 어림없는 소리. 난 개인적으로 네가 마음에 안 들거든? 너 좋은 일을 시켜주기 싫어서 말이야.
너 같은 녀석이라면 슈브 씨와의 약속을 지킬 리 없겠군.
아니, 난 약속은 지켜. 몸도 원래대로 되돌려줄 거고 카이거의 사념도 새로 주입해줄 거야. 슈브가 너만 제대로 죽여준다면 말이지. 그러니 얌전히 그 아이에게 죽어버려. 날 죽이면 비로소 그 아이는 완성될 테니까.
핫!
이제부터가 진짜라고!
핫! 핫! 찻!
스트레스 해소엔 이게 딱이에요.
쉴 새 없이 팬다! 울어라, 거미여. 급소를 핫! 돌파한다! 잡아라. 궤도 급소를! 쉴 새 없이 팬다! 금방 이동하겠습니다.
네 실력 유감없이 발휘해봐.
수월을 찌른다!
챗! 핫! 허점! 잡아라. 해도 남마! 냉기의 화신이 되어! 얼어라! 숨통을 끊는다! 핫! 허점! 차! 달린다! 지안! 쉴 새 없이 팬다! 숨통을 찌른다! 보셨습니까? 저희 일족의 춤을!